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캄보디아 그 교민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, 장문의 글을 한번 읽어봤습니다. 읽어보니까 이 민주당과 이 김병주가 했던 짓거리가 정말 가관도 아닙니다. 무슨 좋은 그림의 각을 찾기 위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정말 한심하기 그지 없습니다. 우리 국민들은 지금 말 그대로 1분 1초가 귀중했고, 제발 우리 정부가 이 고통 속에서 구출해 주기만을 기다리고, 또 캄보디아 현지 교민들 같은 경우는 얼마나 지금 고통스럽겠습니까? 지금 한국과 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캄보디아 사태에 지금 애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에서 말 그대로 교민을 두 번 죽이는 짓거리를 이 김병주라는 민주당의 중진, 그다음에 재외 동포 단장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자구없는 짓거리를 했어요. 마치 본인이 구출자의 영웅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떠벌리고 기사화 해가지고 그 기사가 오늘 아까 한때 막 도배가 돼버렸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민주당과 이 김병주, 그 다음에 지금 한국인들, 우리 국민들의 지금 이 고통을 외면해버리는 이런 느자구없는 짓거리를 여기 캄보디아까지 가서 해버린 거예요. 옛날 같으면 이런 거 저런 거 싹 포장해가지고 마치 지그들이 뭐 엄청난 영웅의 행세를 했을 것인데, 오죽했으면 그동안 지지했다가 김병주를 갖다가 아주 이번에 이 짓거리를 보고 이런 분노의 글을 써버렸겠습니까? 마치 자기가 뭐 아덴만의 영웅이 된 것처럼 뭐 그랬냐고 할 정도로 화가 난 교민의 이 따끔한 이야기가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. 이것은 여당으로서 또 국회의원으로서 또 군 사성장군 출신으로서 해서는 안 될 좀 몰직각한 행동을 저는 했다 생각합니다. 김병주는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개새끼입니다. 빨리 사퇴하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될 것 같습니다.